목 디스크 환자가 몸을 털어요? 고창에서 어쩐 일로 오셨어요?
내가 저기 저번 주 화요일에, 월요일에 오후에 한 1시쯤 갑자기 비명을 지르면서 고개가 오른쪽으로 돌아가면서 이거는 이렇게 꽂고 이거는 이렇게 피고.
지난주 월요일 날 그러니까 비명을 지르면서 고개가 돌아가고 팔이 한쪽이 오른쪽, 한쪽은 오그라지고 피고 이렇게 됐어요.
네. 네. 한쪽은 오그라지고 한쪽은 이렇게 고개가 돌아가서 목을 제가 손을 대보니까 딱딱하더라고요.
목을 만져보니까 목이 딱딱해.
네, 네, 네.
돌덩이처럼. 예, 예.
그래서 제가 막 주물러서 그리고 한 20분을 제가 온몸을 다 이렇게 손으로 주물렀어요.
네. 네네.
주물르다 보니까 돌아왔어요. 아무렇지도 않게 돌아왔는데
네, 돌아왔어요. 네.
그리고 막 박수치고 막 그냥 기분 좋게. 그래서 아, 사람도 지가 나듯이 얘가 지가 났구나.
그럴 수 있죠. 예, 예.
그렇게 생각을 하고 이제 밥을 사료를 먹으니까 그것도 잘 먹고 오전에 산책도 했어요.
예. 네. 네, 좋아요.
네, 그랬는데 오전에 산책하고 오후에 그렇게 된 거예요.
네네네.
1시간 40분 후에 2차로 또 한 번 더 그렇게 하는 거예요.
네.
그래서 바로 얘가 가는 병원에 여기 있어요.
네. 있어요.
예, 거기에 척추 디스크 수술을 2년 전에 했어요.
예. 어떤. 아, 척추 수술을 했어요.
네, 했어요.
그 한 병원에 다시 갔다고요?
네, 네, 이제 연락을 했어요.
예, 예, 예.
내가 아니면 목 디스크인 것 같다. 그때도 척추할 때도 얘 목이 안 좋다고는 말씀을 들었어요.
네.
그러니까 내가 아니면 목이라 해서 화요일 날 예약을 해서 바로 갔어요.
예. 아, 바로 가셨구나. 예.
뇌 MRI, 코 CT, 혈액 검사 싹 다 하고요.
예.
원장님이 혹시 암이나 종양이 암이 됐으면 이게 코로 습윤을 했을 수가 있다고 그것까지 애초에 검사를 싹 다 했어요. 근데 했는데 다행히 암도 아니고 종양도 아니고 그렇게 나왔고 이 디스크로 판명이 난 거예요.
예. 목 디스크라고요?
네, 7번.
그러니까는 경추 7번 목 디스크다.
네. 근데 이제 수술은 지금 내가 나이가 많고 지금 수술을 하기는 그렇고 약물로서 해보자 그렇게 했는데 그렇게 하고 약을 이제 일주일분을 받아서 왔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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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약을 먹이고 있었는데 약을 먹이면 통증은 조금 가시는 것 같은데 그거를 하루에 몇 번씩 계속 했어요.
네. 네.
밤에도 하고 잠을 못 자고.
네. 네. 잠을 못 잤어요.
잠 못 자요.
통증 때문에.
네네. 그리고 고개를 계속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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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았다 저기 가서 앉았다 이게 예, 계속 왔다 갔다 하고.
안절부절 못하고.
그리고 한번 되게 또 심하면 막 어디 집에 어디 구석에 막 꽉 처박혀 있고 뛰어가서.
아, 그러니까 정리를 하자면, 보호자님 말씀을 정리하자면, 그러니까 2년 전에 척추 디스크 수술을 받았다.
네. 네.
그리고 2년 후에, 그러니까 지난주에 다시 척추 수술한 병원 가서 MRI를 찍었다.
네.
그래가지고 목 디스크 최종 경추 7번이라고 진단받았다.
7번. 네. 네.
강아지 단언컨대 죄송한데요, 보호자님. 단언컨대 강아지 디스크 환자 없습니다.
됐나요? 엊그저께 지난달인가 지지난주인가 척추에 금만 그어가지고 수술했대요. 천몇백만 원 쓰고 오셨대요. 기가 막히게 내가 다 훑어봤는데 수술한 흔적이, 그러니까 금만 그어놨는데 아무런 흔적이 없어요.
저는 참관도 했어요.
네, 되어 있지 않습니다.
끄집어내는 것도 봤어요.
네, 그냥 그 요식행위 한 거예요. 찔끔. 요 녹색 부분을 받은 거예요. 요 부분. 여긴 어디냐? C6, T2라고 돼 있어 경추 6번, 7번, 흉추 1번, 2번. 요 네 마디를 손상 받았다고 지금 MRI 진단 받은 거예요. 지난주에. 딱 일주일 전에.
요렇게 들어가 있더라고요.
네, 뻥입니다. 됐나요? 설명드릴게요. 그럼 앞다리는 뭐다? LMN이고 뒷다리는 UMN. UMN은 다리가 안 구부러지는 거라고 됐어요. 뒷다리가 안 구부러지는 거예요. 그럼 앞다리가 LMN은 뭐다? UMN의 반대. Lower motor neuron이라고 그래가지고 종이배 접어서 우리 강물에 띄우면 바람 부는 대로 왔다 갔다 하죠. 그러니까 앞다리에 힘이 없어. 힘 자체가 안 들어가 아예. 오징어처럼 흐물흐물해. 그리고 뒷다리는 뻣뻣해. 여기 디스크 진단이 맞다면.
그렇죠.
예, 그러니까 사진에 지금 속고 있다니까요.
저희가 뭐 알겠어요.
예, 의료 지식이 없으니까. 그럼 여기 디스크가 맞다면 여기 통증이 있어야 돼요? 없어야 돼요? 상식적으로. 통증이 있어야 돼요? 없어요?
그렇죠.
있어야 되겠죠, 여기에.
네.
없습니다. 저 지금 맥도 안 봤는데 없다고 단언하죠, 이 사람은요. 이상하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예전에 2년 전에 척추 디스크 수술했다는 데가 여기라고 그랬어요. C 부분이라고 그랬어요. 여기는 T3, L3, 흉추 3번부터 요추 3번을 얘기하는 겁니다. 맞죠? 흉추는 강아지 13마디예요. 그러면 T, 흉추 3, 4, 5, 6, 7, 8, 9, 10, 11, 12, 13, 요추 1번, 2번, 3번까지. 그러면 앞다리는 정상이고요. 뒷다리는 UMN입니다. 뒷다리 무릎이 안 구부러집니다. 그럼 목, 여기 경추 1번부터 요추 3번까지 디스크 진단이 맞다면 뒷다리 무릎 구부림으로 하는 거예요. 뒷다리 무릎 구부림으로 확인하는 거예요. 뒷다리가 구부러진다, 안 구부러진다? 경추 디스크든 흉추 디스크든 요추 디스크든 뒷다리 무릎이 안 구부러지는 겁니다. 심지어 다리 힘을 뒷다리 힘을 풀어버렸다 하더라도 무릎이 구부러진다?
선생님 유튜브 가고 해봤어요.
예, 디스크 아닙니다. 그러니까 오늘 찍어오신 사진에서도 확인됩니다. 과거에 수술했는지조차도. 속 시원하죠?
예.
예, 자, 그러니까 디스크 아닌 거 알았어요? 자, 그럼 한번 맥 한번 볼까요? 잡고 계세요. 여기가 그러니까 경추 6번, 7번, 그 다음에 흉추 1번, 2번, 4번 양쪽 견갑골 사이가 요 네 마디예요. 그 여기 디스크 MRI를 진단 받았어요. 여기 부분을. 제가 누르는데 왜 통증이 없습니까? 제가 꽉꽉 더 세게 누르지 않아요? 더? 움찔거리도록? 디스크 아닌 거 아니까 꽉꽉 누르는 거예요. 되셨어요? 소꿉놀이 하고 있어요, 지금.
예.
아, 진짜 뭐 하는 거야, 진짜. 이게. 제가 누르고 있지 않았어요. 저 더 세게 누르는 거 느껴지죠? 손에서도요. 제가 누르는 거. 제가 왜 통증이 없습니까?
여기 디스크가 잘못됐다는데 척추신경을 그 디스크 추간판이 누르고 있다는데 왜 아무런 통증이 없습니까? 강아지들은 비명 질러야 돼요. 맞아요, 아니에요? 맞죠?
네.
없습니다. 디스크 오진 받은 거예요. 자, 그 다음에 과거 2년 전에 여기 수술 받았다 그랬어요. 그 근육이라든가 그쪽 주변에 그걸 갖다가 근육 같은 걸 갖다 더 많이 뽑아낸 것 같아요. 근육을 갖다가 삭제한 것 같아요. 뇌랑 연결된 척수신경이 전선에 해당한다면 해당하는 거잖아요. 이 전선에 문제가 생기면 뒷다리 무릎이 구부러진다, 안 구부러진다? 안 구부러지는 거예요. 쉽죠?
네.
거기서 디스크니까 전기가 뒤로 안 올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여기가 다리가 안 구부러지는 거예요. 구부러진다는 건 척수신경 자체의 문제가 애시당초 아니었다.
네.
이해되셨어요? 반대쪽 다리도 볼게요. 너무 쉽게 구부러지죠? 쉽게 구부러지죠? 정상입니다. 자, 보세요. 자, 디스크 환자 아닙니다. 디스크 환자 전혀 아니에요.